예. 네. 포토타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늦은 거에 맞게 정말 잘 기다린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신부 늦은 보람이 있어서 더욱더 기쁘고 빨리 2세 봤으면 좋겠어요.
네네. 신현준 씨가 뭘 고치면 될지, 뭘 고쳐야 될까요, 신현준 씨가?
네?
어떤 걸 고쳐야 될까요?
신현준 씨랑 안 살아봐서.
<laughs> 축하한다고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드디어 제가 그 누구보다 신현준 씨 결혼 언제 하나 기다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정말 축하드리고요. 예쁘게 아름답게 사시고요. 빨리 예쁜 아기도 만나시길 기대할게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준이 오빠 그리고 부인 되시는 예쁜 언니 정말 진심으로 결혼 축하드립니다.
네, 현준이 오빠 뒤늦게 가는 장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마지막 선택에 저는 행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그리고 아이를 되게 많이 낳으신다 그러던데 괜찮으실지 <laughs> 모르겠어요. 아무튼 건투를 빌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늦게라도 장가를 가서 <laughs> 제가 더 행복하고요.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고 아이들도 많이 빨리빨리 낳으셨으면 좋겠어요. 축하드립니다.
다들 이동하셨습니다.
네, 신현준 씨 오늘 <laughs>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결혼 어느 날 갑자기 문자가 왔어요.
네네.
이제는 눈도 잘 안 보이시고 <laughs> 허리도 너무 아프시고 그래서 <laughs> 장가를 가셔야겠다고. 일단 우리 신현준 오빠를 구제해 주신 아름다운 신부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집에 기린 이런 인형 대신에 아들, 딸 예쁘게 낳으시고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사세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정은 씨 결혼은 언제쯤 알 수 있을까요?
저는 이만.
아, 알겠습니다. 예.